여러분은 노년의 삶에서 가장 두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 열이면 아홉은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돈 없이 늙는 빈곤이 가장 무섭지. 혹은 치매나 중풍으로 병석에 누워 고생하는 게 제일 두렵네. 맞습니다. 가난과 질병, 피하고 싶은 재앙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돈 걱정 없고 몸도 아직 쓸만한데 하루하루가 지옥 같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고역이고 밤에 잠자리에 들 때면 오늘 하루는 도대체 왜 살았나 하는 허무함에 가슴을 치는 분들. 겉보기엔 평온해 보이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고목처럼 바스라져 가는 사람들. 이분들을 괴롭히는 것은 돈도 병도 아닙니다. 바로 영혼을 잠식하는 검은 안개, 무기력과 권태입니다. 오늘 황금기 지혜에서는 노년의 행복을 가장 앞에서 가로막는 이 무서운 적, 무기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은퇴 후 30년, 단순히 살아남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살아가는 것이 목표가 되려면 우리는 이 마음의 병을 반드시 넘어서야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꺼져가는 불씨를 다시 지피는 부지깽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는 왜 나이가 들수록 무기력해지는지 그 원인부터 직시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를 꿈꾸며 젊은 날을 버텼습니다. 퇴직만 해봐라. 늦잠도 실컷 자고 여행도 다니고 아무것도 안 하고 푹 쉬리라. 그런데 막상 그 꿈꾸던 은퇴가 현실이 되고 한두 달 꿀맛 같은 휴식이 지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유라고 생각했던 시간이 어느새 공허라는 이름으로 바뀌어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짓눌러 옵니다. 평생 나를 증명해주던 명함이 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환경의 변화가 아닙니다. 나라는 존재의 가치가 부정당하는 듯한 충격, 이른바 은퇴 쇼크입니다. 제 지인 중 대기업 임원으로 은퇴하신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평생을 치열한 경쟁 속에서 승리자로 살아오셨죠. 은퇴할 때만 해도 노후 자금도 넉넉했고 건강도 좋았습니다. 골프도 치고 해외여행도 다니며 화려한 노년을 보낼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은퇴 1년 만에 만난 김 선생님의 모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눈빛은 흐릿해졌고 어깨는 축 처져 있었으며 말투에는 짜증이 섞여 있었습니다. 김 선생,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 물었더니 대뜸 한숨부터 푹 내쉬더군요. 사는 게 재미가 없어. 눈 뜨면 TV 켜고 뉴스 좀 보다가 밥 먹고 낮잠 자고 어제랑 오늘이 똑같고 내일도 똑같겠지. 내가 이러려고 평생 그렇게 아등바등 살았나 싶어 억울해 죽겠네. 김 선생님을 무너뜨린 건 경제난도 건강 악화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할 일이 없다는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해야 할 이유를 잃어버렸다는 상실감이었습니다. 젊을 때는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집을 사고 자식을 키우고 승진을 하고 목표라는 깃발이 저 앞에 꽂혀 있으니 힘들어도 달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년이 되니 그 깃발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달릴 힘은 아직 남아있는데 어디로 달려야 할지 모르는 상태. 이정표 없는 사막 한가운데 덩그러니 놓인 기분. 이것이 바로 노년의 무기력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통제권을 잃었다고 느낄 때 무기력을 학습합니다. 내 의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낄 때 우리는 희망을 놓아버립니다. 노년기가 되면 신체 기능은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자식들도 내 뜻대로 안 되고 사회도 나를 뒷방 늙은이 취급하며 밀어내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흘러가는 시간의 구경꾼이 된 것 같은 패배감. 이것이 쌓이고 쌓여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지 하는 체념이 되고 결국 깊은 무기력의 늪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기력이 무서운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기분이 다운되는 우울감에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기력은 곧 권태라는 끈적한 늪을 만들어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옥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더 이상 사랑할 수 없는 상태다. 저는 이 말을 노년에 빗대어 바꾸고 싶습니다. 지옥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더 이상 궁금한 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는 권태로운 상태다. 권태에 빠진 노년의 일상을 들여다볼까요? 변화가 사라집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이 사라집니다. 옆집에 누가 이사를 오든 길가에 꽃이 피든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관심 있는 건 내 몸 어딘가가 쑤시는 통증, 그리고 과거에 대한 후회뿐입니다. 생각이 고인 물처럼 썩기 시작합니다. 내가 왕년에는 말이야 라며 과거의 영광만 되새김질하거나 저 인간 때문에 내 인생이 꼬였어 하며 배우자나 자식을 원망하는 부정적인 생각만 무한히 반복 재생합니다. 이런 권태로운 에너지는 주변 사람까지 질식하게 만듭니다. 자식들이 집에 오면 왠지 모르게 기운이 빠지고 답답해하는 걸 느끼신 적 없으십니까? 그게 바로 부모님이 뿜어내는 무기력과 권태의 도끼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활기차고 긍정적인 노인 곁에는 사람들이 모이지만 늘 처져 있고 불평뿐인 노인 곁에서는 아무리 효자라도 도망가고 싶어지는 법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무기력이 실제 질병을 불러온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이 시들면 몸도 알아차립니다. 아, 주인님이 이제 살 의욕이 없구나. 그럼 굳이 에너지를 만들 필요가 없겠네. 뇌는 활동을 줄이고 면역 체계는 약해집니다. 실제로 은퇴 후 급격히 노화가 진행되거나 치매가 빨리 오는 분들을 보면 할 일을 잃고 멍하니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90세가 넘어서도 정정하신 분들을 보면 하나같이 무언가에 몰입하고 계십니다.
텃밭을 가꾸든 서예를 하든 복지관에서 봉사를 하든 매일매일 해야 할 일이 있고 기다려지는 내일이 있는 분들입니다. 결국 무기력은 마음의 병으로 시작해 몸의 병으로 끝나고 나아가 내 주변의 인간관계까지 파괴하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끔찍한 무기력의 늪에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삶의 태도입니다. 은퇴 전까지 우리는 사회가 요구하는 것을 생산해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은퇴 후에는 철저히 소비자의 삶으로 전락합니다. TV 프로그램을 소비하고 시간을 소비하고 자식들의 관심을 소비하고 국가의 복지를 소비합니다. 물론 쉴 자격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영원히 쉬기만 하는 삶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쓸모를 확인하고 싶어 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주 작은 것이라도 다시 생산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거창하게 돈을 버는 일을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움직임으로써 무언가 결과물이 나오는 활동을 시작하십시오. 손수 밥을 지어 먹는 것도 생산입니다. 베란다에 화분을 놓고 식물을 키워내는 것도 생명을 생산하는 위대한 일입니다. 자신의 살아온 이야기를 짧은 글이나 일기로 남기는 것도 생산입니다. 종로의 한 복지관에서 만난 78세 박할머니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할머니는 평생 전업주부로 가족 뒷바라지만 하다가 남편과 사별하고 깊은 우울증에 빠지셨습니다. 자식들이 아무리 좋은 옷을 사드리고 용돈을 드려도 웃지 않으셨죠. 그러다 우연히 복지관에서 뜨개질 봉사를 알게 되셨습니다. 신생아 모자를 떠서 아프리카 아이들에게 보내는 프로그램이었죠. 처음엔 늙은이가 뭘 하겠어 하며 마지못해 시작했는데 한 코 한 코 뜨개질을 하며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내 손으로 만든 이 작은 모자가 지구 반대편의 어린 생명을 살린다니. 내가 아직 쓸모 있는 사람이구나.
할머니는 아침 일찍 일어나 뜨개질을 하고 다른 노인들에게 뜨개질을 가르쳐 주기도 하며 활기를 되찾으셨습니다. 우울증 약도 끊으셨고 무엇보다 얼굴에 다시 고운 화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소비하는 즐거움은 순간이지만 생산하는 기쁨은 묵직하고 오래갑니다. 오늘 당장 TV 리모컨을 내려놓고 내 손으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지 찾아보십시오. 그것이 요리든 청소든 그림이든 글쓰기든 상관없습니다. 내 행위로 인해 세상에 무언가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면 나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무기력을 이기는 두 번째 무기는 바로 규칙적인 일상, 즉 루틴입니다. 은퇴 후 생활이 망가지는 가장 큰 이유는 강제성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출근 시간도 없고 상사의 잔소리도 없으니 밤늦게까지 TV 보다가 늦잠 자고 끼니도 대충 때우게 됩니다. 이런 불규칙한 생활은 생체 리듬을 깨뜨리고 무기력을 가속화합니다. 자유는 규율 안에서 누릴 때 진정한 자유가 됩니다. 규율 없는 자유는 방종이고 혼란일 뿐입니다. 나만의 시간표를 짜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철저히 지키십시오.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의미를 부여하여 의식, ritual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이불을 개는 단순한 행동도 나는 오늘 하루를 정돈된 마음으로 시작한다는 의식을 치르듯 정성스럽게 해보십시오. 아침 산책을 할 때도 그냥 걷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대지의 기운을 받으며 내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고 있다고 의미를 부여하십시오. 매일 오후 3시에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책을 10페이지 읽겠다는 약속을 나 자신과 하십시오. 칸트 같은 위대한 철학자들도 시계처럼 정확한 루틴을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 반복되는 일상이 그들의 위대한 사상을 지탱해주는 뼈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매일 아침 7시 기상, 식사 후 30분 걷기, 하루 한 번 크게 웃기. 이런 사소한 약속을 지켜냈을 때 뇌는 "아, 나는 내 삶을 통제할 수 있어. 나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이 작은 효능감이 쌓여 무기력을 밀어내는 단단한 자존감이 됩니다. 오늘 하루가 헐렁하게 느껴진다면 지금 당장 종이를 꺼내 내일의 시간표를 적어 보십시오. 빈칸을 채우는 것만으로도 내일이 기다려지는 설렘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는 힘, 고독력을 길러야 합니다. 무기력은 종종 외로움에서 옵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 나는 혼자야. 하지만 노년의 고독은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자식도 배우자도 친구도 언젠가는 내 곁을 떠나거나 멀어집니다. 이 고독을 형벌로 받아들이면 외로움에 사무쳐 시들어갑니다. 하지만 고독을 선물로 받아들이면 나를 성장시키는 최고의 시간이 됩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남의 눈치 보느라, 가족 챙기느라, 먹고 사느라 온전한 나만의 시간을 갖지 못했습니다. 이제야말로 방해받지 않고 나와 마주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이 주어진 것입니다. 혼자 밥 먹는 것을 처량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만을 위한 최고의 식탁을 차려 대접해 보십시오. 혼자 걷는 길을 쓸쓸해 하지 말고 자연과 대화하는 사색의 길로 만들어 보십시오. 진정한 어른은 자신의 고독을 남에게 떠넘기지 않습니다. 외롭다고 자식에게 전화해서 하소연하거나 친구를 붙잡고 신세 한탄하는 것은 나의 품위를 떨어뜨리는 일입니다. 혼자서도 잘 노는 노인, 혼자 있는 시간이 평화롭고 충만한 노인이 진짜 멋진 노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고독 속에서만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고독의 시간은 내면을 채우는 시간입니다. 책을 읽으며 옛 성현들과 대화하고 음악을 들으며 감성을 적시고 명상을 하며 마음을 닦으십시오.
내면이 꽉 찬 사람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고요함을 즐깁니다. 그렇게 내공이 쌓이면 역설적이게도 사람들이 저절로 모여듭니다. 그 사람 곁에 가면 왠지 모를 편안함과 깊이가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에 떨며 누군가의 온기를 구걸하지 마십시오. 스스로 따뜻한 난로가 되어 주위 사람들에게 온기를 나눠주는 존재가 되십시오. 그것이 무기력을 넘어 존경받는 노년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황금기 지혜 가족 여러분, 인생의 겨울은 춥고 깁니다. 하지만 그 겨울을 단순히 봄을 기다리며 웅크리고 버티는 시간으로 만들지 마십시오. 겨울만이 줄 수 있는 투명한 공기와 쨍한 햇살, 그리고 고요한 평화를 만끽하십시오. 무기력은 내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입니다. 나는 늙었어, 이제 끝났어 라는 생각이 만든 감옥입니다. 그 감옥문은 잠겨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마음 먹고 밀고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당장 하나라도 시작해 보십시오. 죽어 있던 화초에 물을 주고 묵은 먼지를 털어내고 읽다만 책을 펼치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해 주십시오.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나의 황금기는 지금부터야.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무기력한 회색빛이 아니라 노을처럼 붉고 찬란하게 타오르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황금기 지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파동을 일으켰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